반장 누구야, 반장?
아니
인사.
전체 차렷 선서.
선서.
나 김정우의 6명은 여섯 명은 영업팀장 그리고 인사팀장 그다음 너 뭐죠? 마케팅 팀장을 제외하고 청소팀장이 되기 위해 여기 이곳에 온다.
아, 청소 잘하지 정우.
야, 청소 담당 정하자.
오케이. 나는 개인적으로 청소를 좀 잘하는 애들이 청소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
그러면 더러운 애들은 뭐 해야 돼?
더럽히는 역할을 해줘야 그 청소 잘하는 애들이 빛이 나지 않을까?
너 청소 잘하는구나.
나 진짜 못해.
잠깐만, 의미가 없는 게 뭔지 알아? 이거에 대해서 옛날에 10층 멤버 모여가지고 컨텐츠를 찍었었단 말이야? 그거 지금 된 거야. 아무것도 없어. 할 필요가 없어 그냥.
10층 하면 정우가 하면 될 것 같아. 너 숙소 지키고 있잖아.
내가 물론 10층 강아지긴 한데 유타가 있어야만 강아지야. 유타도 그 자리에 있어줘. 항상 always.
첫 번째 건의가 들어왔습니다. 우리 다 같이 이모님이 안 계신 주말에 최소한의 정리를 하장.
오, 이거는 좋은데? 잘하고 있어 이거.
나지.
이거 잘하고 있어.
아, 근데 우리 같이 하는데 그래도 이게 못 하고 지나칠 수도 있으니까.
다 같이 대청소했어.
응.
화장실 청소도 조금 하장. 화장실 정리.
이건 나였어. 그러니까 청소까지는 아니어도 솔직히 내가 말한 건 정리 그냥. 회사 화장실 그 쓴 것들 다 제자리에 갖다 놓기. 막 다 다른 데 가 있더라고 계속 보면은.
오늘은 이쪽에 놓고 싶고 오늘은 이쪽에 놓고 싶고 이럴 때도 있잖아.
아, 오늘은 약간 왼쪽에 두고 싶다.
오늘은 그런 게 있어?
나 오늘은 바닥에 놓고 싶고.
오늘은 좀 떨어뜨려.
그러면 결국엔 그냥 따로 살자. <laughs> 그럼 되잖아. 그게 깔끔하지?
자, 이제 SM 루키즈를 통해 공개됐던 Lucky 3 People 3명의 친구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취미는 청소라고 합니다. 취미는 청소?
깨끗해.
로맨틱한 마스크에 알고 보면 엉뚱한 매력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친구인데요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우! 정우 씨, 아, 반가워요. 아, 멋있어요, 멋있어요. 아.
잘생겼다.
잘생겼어, 잘생겼어. 정우.
JM님.
오.
네.
아, JM 설마?
설마.
저는요 그 미국에서 정우랑 같이 방을 썼는데 정우의 깔끔함에 놀랐어요.
와, 진짜.
아, 오늘
아, 네, 진짜 정우의 그 졸리는.
자, 네, 그러면 정우의 그 깔끔함에 저도 놀랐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 방에 놀러와서 보고 갔거든요.
진짜.
와, 맞아.
어땠어요?
와, 깜짝 놀랐어요.
진짜
그 뭐지? 화장 지우는 섬까지 이게 하나씩 이렇게 피라미드 아닌데
피라미드 했어?
약간
테트리스 이렇게 맞아, 테트리스처럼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와, 진짜.
나 정우에 비하면 쌍남자야.
진짜 나도 삼남자였어.
그러니까 진짜 화장품도 딱 일렬로.
맞아.
아, 근데 보기는 되게 좋더라고요.
아, 태형이랑 같이 방을 꼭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.
아니, 그러면 더 정우가 힘들어할 수도 있어.
왜요?
어?
왜요?
원래 그 약간 깔끔깔끔이 만나면은
네.
안 좋아?
안 좋지.
아, 안 좋아요?
몰라.
아니, 더 깔끔해.
나도 안
깔끔 배틀.
깔끔
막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?
근데 나는 이게
아, 우와!
이게 제가 봤을 때는 태형이보다 더 위야.
아, 그 각 잡는 거는 더 위에요.
아니, 근데 느낌이 달라요.
맞아요.
둘 다의 그 깨끗함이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
둘이 합해지면 진짜 최고가 될 것 같아.
진짜 막.
아, 나는 그거에 놀랐어. 우리가 이거 써?
아, 그 컨셉 때문에
이거 써? 우리가 뭐 연습할 때 그 옷 개고 막 하는 사람 얘밖에 없어.
맞아요.
진짜 개.
개는 것도 본인의 루트가 있어. 저번에 매니저 형이 야 이건 군대식으로 이렇게 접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한번 했더니 이렇게 하고 가시더니 다시 와가지고 다시 자기 스타일로 이렇게 접어놓고 다시 갔어.
있어, 본인의.
이게 본인이 해야지 좀 만족하는 스타일 좀 알려주세요.
맞아.
아, 제가 이게 좀 예전부터 이렇게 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.
좋은 습관이죠.
맞아, 좋은 습관이야.
좋은, 네, 좋은 습관이죠.
저희 부모님이 더럽게 살지는 말라 그래요.
뭐야, 그건 나.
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제가 그런 걸 좀 좋아해요. 깔끔한 거. 그래서 깔끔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.
맞아. 약간 스트레스 푸는 것도 있죠.
맞아, 맞아.
예, 좀 약간 힘들고 그럴 때는 좀 그런 걸 피하긴 하는데 예, 되도록이면 하려고 노력합니다.
근데 대단한 게 우리 연습생 때 같이 연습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같이 더 만났잖아요.
맞아요. 네.
근데 그거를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 연습생 때도 갈아입잖아 옷을 춤출 때.
네.
근데 그거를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게.
근데 막 근데 형들이 좀 저를 보면 되게 답답해 할 것 같긴 해요.
이건 진짜 꾸준히 하는 게. 왜?
막 이게 계속 막 이렇게 하니까 좀 약간 아니 그냥
누가?
본받고 싶은데 나는.
그냥 제 누가 막
아, 누가 그랬구나.
얘기해줘, 누구야?
다른 사람이 저를 볼 때
아, 룸메가 그랬구나.
나였니?
근데 이런 게 너무 심해지면 그것도 막 좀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.
아니에요. 충분히.
아, 근데 나 같은 스타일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어지러워야 돼.
motivation이 돼요.
그래야지 마음이 편해.
아, 저도 그래요.
맞아요, 맞아요. 또 그거 너무 깔끔한 게 또 이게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으니까.
약간 너무 일자인 게 싫고 약간
줄 서 있지 마. 어지럽히고 싶어.
일자인데 약간 꺾여 있어야 돼. 뭔지 알아?
약간 S.
어, 그치. 그게 좋아 나는.
좋아요.